Come on. Hot, sicker than your average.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. Niggas don't think shit.
아, 근데 난 의자 왜 이게 더 편하냐, 나는.
그래?
제닉스 의자는 여러분들 진짜 한 번 맛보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. 진짜 팩트야.
이거 쓰면 아무것도 못 쓰잖아.
이거 쓰면 아무것도 못 써. 진짜야, 이거는. 장담할 수 있어, 내가.
홍구야 니 의자 모델 뭐냐?
의자 모델 뭐냐고요? 이거요?
다 버렸.
요거거든요, 요거.
요거라고 말하면 어떻게 알아?
그냥 요거 비슷한 거 찾으세요, 비슷한 거. All black 버전이에요, all black 버전. 또 영상 찍으려고 그랬는데, 제닉스 영상. 벌써 하나 팔았네.
장난하냐?
<laughs>
님 1253개 앙홍홍구. 홍구야 너는 이기는 15, 지는 판은 16배.
개새끼야! I can do it! Okay? Fucking.